안녕하세요, 리바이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코나와 셀토스 시작 가격의 옵션 구성을 통해서 셀토스의 가격 경쟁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코나와 셀토스의 시작 가격은 각각 천팔백육십만 원과 천구백삼십만 원으로 셀토스가 칠십만 원 더 비쌉니다. 시작 가격만 본다면 셀토스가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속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셀토스가 얼마나 경쟁력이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 powertrain은 일 점 육 가솔린 기준 칠 단 디씨티 변속기를 물렸고 전륜 후륜 디스크 브레이크에 속도 감응형 엠디피에스까지 코나와 셀토스는 완전히 동일한 구성입니다. 두 번째로 안전인데요. 여기서 가장 큰 차이가 납니다. 식스 에어백을 기본으로 경사로 밀림 방지 장치, 급제동 경보 시스템 등의 안전장치가 두 차량 모두 동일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코나의 개별 타이어 공기압 경보장치는 파란색으로 표시를 해서 마치 특별한 것처럼 보일 수 있지만 이미 타이어 공기압 경보장치 티피엠에스는 법적으로 모든 차량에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최저 등급에서 코나에는 없고 셀토스에는 있는 것이 안전 관련 기능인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이탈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운전자 주의 경고, 하이빔 보조입니다. 이 기능을 코나에 넣기 위해서는 이천백팔십사만 원부터 시작하는 모던 아트 등급에서 백팔만 원의 현대 스마트 센스 플러스를 선택해야 합니다. 안전 기능에 있어서 셀토스는 최저 등급에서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데 코나는 일정 등급 이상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코나의 최저 등급에서도 이 옵션을 선택할 수 있었다면 코나의 시작 가격은 천구백육십팔만 원으로 오히려 셀토스의 시작 가격보다 더 높습니다. 셀토스의 전장이 코나보다 이백십 밀리미터 더 큰 차량인데도 가격이 더 저렴하다는 것은 충분한 경쟁력을 갖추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외관입니다. 코나는 알로이 휠, 셀토스는 스틸 휠을 쓰는 것이 큰 차이입니다. 셀토스의 가격 경쟁력을 갖추게 된 이유가 아마도 이 때문이 아닐까 싶은데요. 물론 그만큼 드라이빙 성능에서는 코나가 조금이나마 더 높을 순 있겠습니다. 네 번째는 내장입니다. 코나는 sun visor 거울에 조명이 포함되어 있는데 셀토스에는 명기되어 있지 않습니다. 다섯 번째는 시트입니다. 셀토스의 이 열은 reclining 기능, 즉 등받이를 한 단계 더 눕힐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게다가 전장이 더 길어진 만큼 이 열 무릎 공간도 코나보다 넓습니다. 여섯 번째는 편의 및 주행입니다. 여기에서도 코나에는 없고 셀토스에는 있는 기능이 있는데요. 바로 후방 주차거리 경고입니다. 후방 카메라도 없는 등급에서 최소한 후방 주차 센서 정도는 있어야 하는데 코나 최저 등급에는 없습니다. 코나에서 이 기능은 이천오십칠만 원부터 시작하는 모던 트림부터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일곱 번째는 멀티미디어인데요. 이 항목에서 두 개 차량의 큰 차이는 없습니다. 이번 영상의 결론입니다. 코나와 셀토스의 최저 등급을 비교해보면 코나는 알로이 휠 외에는 셀토스에 비해 특별한 것이 없습니다.
하지만 셀토스는 다섯 개의 안전 옵션이 기본이며 이 열 시트는 reclining이 가능하고 후방 주차 거리 경고도 기본 적용이며 디자인도 많은 사람들로부터 호평을 받고 있고 전장은 코나보다 이백십 밀리미터나 더 깁니다. 이렇게 옵션 구성이 잘 되어 있는 만큼 코나의 판매 대수도 큰 영향을 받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후에도 셀토스와 코나, 스포티지의 가격을 비교하는 영상을 통해서 셀토스가 정말 가격 경쟁력이 있는지 알아볼 예정입니다. 제 채널을 구독하시면 향후 셀토스에 대한 더 많은 정보를 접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영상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